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GMKtec NucBox G three LAN 미니 피씨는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무용에 적합하며 발열이 낮고 소음도 적어 편리합니다. 사무환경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피코펄스 미니PC 엔 백십은 윈도우 십일이 포함되어 간편하게 설치 가능하며 효율적인 사무 작업을 도와줍니다. 작고 조용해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성능도 우수합니다. 부모님 사용에도 적합하며 강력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HP 중고 미니 피씨는 가격 대비 적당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가벼운 작업에 적합하며 소음이 적어 이동이 편리합니다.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파이어뱃 T8 프로 엔 백십 미니 피씨는 작고 조용하면서도 성능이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공간을 절약하면서 필요 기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일 위입니다. 피스큐브 미니 피씨는 작지만 성능과 디자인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해 만족스럽습니다. 가성비도 우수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